아, 짜증나. 미분을 하고 적분을 하고 미분했던 걸 다시 적분할 거면 미분은 왜 하는 거고 속에서 부글부글 거리는데 아무한테도 말할 사람도 없고 이 사회가 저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약간 시험 다 안 끝났는데 멘탈 나갈까봐 채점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한번 해볼게요. 답 나온 것만. 진짜 이번에 망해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어려웠어요. 제 노력이 부족했겠죠. 답지 나온 것들만 채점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그나마 자신 있는 국어. 언어와 매체 굉장히 두근두근. 채점하다가 갑자기 다음 장면으로 넘어간다. 그러면 망한 거구나 라고 아시면 됩니다. 이게 저작권 때문에 보여드리진 못하니까. 일단 첫 번째 장 다 맞았어요. 다 맞았어요. 두 번째 장도 다 맞았어요. 여러분, 하나 정도는 그럴 수 있죠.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별표 쳐놨던 거 틀려버렸습니다. 십팔 번. 하필 십팔 번을 틀렸네요. 여러분, 한 개 틀렸어요. 한 개. 한 개 틀렸어요. 구십오 점 육 점. 나쁘지 않아요? 엄마 아빠한테 한번 말해볼게요. 엄마! 국어 하나 틀렸어!
한 개밖에 안 틀렸어? 와, 대박 대박! 진짜 너 국어 신인가 보다. 와, 몇 문제인데 그 많은 문제 중에.
아, 근데 안 틀릴 수도 있었던 걸 틀려버려가지고. 경제 해볼게요. 경제가 이번에 굉장히 어려웠어요. 제가 사탐을 경제랑 세계지리랑 윤리와 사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냥 경제 망했을 것 같아요.
아, 짜증나. 이게 왜? 아, 아 이거는 괜찮아요. 몰랐던 거니까. 눈물이 나네. 제발. 아, 망했다. 여러분, 개망했습니다. 아니, 이런 말씀 안 되는데 진짜 망했어요. 평균이 사십일 점이고요. 근데 경제가 수강자 수가 백 명 정도 돼서 일 등급이 네 명밖에 안 돼요. 빨리 점수 합산을 해볼게요. 아... 팔십팔 점 사 점이 나왔는데요. 지금 점수 분포를 보면 백 점이 한 명. 와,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백 점을 맞지? 구십에서 팔십 점이 일곱 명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팔십팔 점 사 점이 나왔으니까 구십 점에 가깝잖아요. 일 등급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어도 괜찮아요. 아, 근데 국어가 너무 아깝다. 맞출 수 있었는데. 근데 문제는 제가 자신 있는 과목은 이 두 가지였다는 거. 다른 과목은 제가 지금 보기에는 약간 가망이 없는 과목들이 좀 많아요. 예를 들면 수학이라든지, 수학이라든지, 그리고 또 수학이라든지, 네, 수학 같은 과목들. 세계지리 한번 해볼게요. 네, 세계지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바꿔서 틀렸을 때의 기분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바로 지금 그 경험을 또 한 번 하고 있는데요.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제가 한 번 더 검토한다고 꼼꼼하게 하다가 사 번으로 고쳤는데요. 정답이 이 번이지 뭐예요. 이것마저도 제 능력이었던 거죠. 확신한 정답을 알지 못했던 저의 부족함 이었기 때문에 담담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다른 건 다 맞았겠죠. 아니기만 해봐 아주. 아씨, 깜짝이야. 아, 틀린 줄 알았어요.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떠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이나 고등학교 삼 학년 마밀리이신 분들은 굉장히 공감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진짜 한 문제 한 문제 심장이 쫄깃쫄깃해요. 할 수 있어?
아! 아! 저 그거 한 개 빼고 다 맞았거든요. 이거 한 개만. 한 개만. 아! 세계지리 하나 틀렸는데 바꿔서 틀렸어.
어, 어. 아, 왜 바꾸노?
나 슬퍼. 몇백 페이지였거든요, 범위가. 그래서 그거 외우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일본어는 편한 마음으로 채점을 하겠습니다. 왜냐? 공부를 안 했으니까 바라면 안 돼. 어, 벌써. <laughs> 무슨 일이야? 이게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산징카라, 징칸생, 바스. 아홉 과목을 봤어요. 아홉 과목을 봐서 도저히 공부를 할 수가 없었어. 핑계죠? 압니다. 핑계예요. 여러분들이 조금 충격을 먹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본어 점수는 자만할게요. 공부를 안 했으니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저희 학교에 사탐이 경제, 세계지리, 세계사, 윤리와 사상이 있어요. 세계사는 못하겠다 해가지고 세계사를 뺐더니 남은 게 세 가지밖에 없어. 어쩔 수 없이 윤리와 사상, 세계지리, 경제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사상가들의 생각을 자꾸 아, 이걸 왜 그렇게 해야 돼? 약간 이렇게 보게 되는, 삐딱해요, 그냥 사람이. 약간 채점을 하다 보니까 자존감이 떨어지는, 궁금하실 수도 있고 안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완벽할 수 없어. 그건 욕심이지. 수학 한번 해볼게요. 눈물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야. 여기까지는 껌이었어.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푸는 구간이었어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아, 이거 내가 푼 거지? 아이씨. 찍었는데 맞춘 줄 알고 되게 기뻤는데 푼 거였습니다. 아, 논술이 망했어. 일단 일 번은 맞췄고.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잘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부끄럽지 않을 정도의 성적을 항상 냈었거든요. 근데요, 저는 수학을 할 때면 자꾸 눈물이 나요. 시험이 일주일인가 남았었는데 수학을 풀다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어요. 이걸 내가 왜 해야 되지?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스스로 해보려고 공책 세 페이지를 넘겨서 풀어보고 있었어요. 안 풀리는 거예요. 미분을 하고 적분을 하고, 미분했던 걸 다시 적분할 거면 미분은 왜 하는 거고, 적분했던 걸 다시 미분할 거면 적분은 또 왜 하는 거야. 내가 진짜 이거를 사회에 나가서 단 한 번이라도 쓸까? 과연? 갑자기 너무 억울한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못하고 그 자리에 몇 시간 동안 처박혀서 내가 이 할당량을 다 풀어야 집에 가는데 할당량이 안 풀어지는 거야. 한 문제에서 계속 막히니까 다음 걸 풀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억울해가지고 막 속에서 부글부글 거리는데 아무한테도 말할 사람도 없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눈물이 나는 거예요. 쪽팔리게. 그래가지고 푸는데 이러면서 풀었어요. 그렇게까지 푸는 건 괜찮아. 울면서 풀어가지고 알아내는 것까진 괜찮아요. 그런 고통을 견디면서 지식을 얻어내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시험에 그 문제가 안 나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저한테는. 어려운 거 풀면은 사고력도 좋아지고 그런 면에서 봐야지 그걸 꼭 시험에다가만 빗대서 생각하면 어떡하냐. 공부하는 목적이 시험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대한민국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요. 곧 고삼이 되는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사회가 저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선생님께서 뭘 말씀하시면 혹시 이게 시험 범위에 들어가서 하시는 말씀인가? 시험 범위가 아닌데 만약에 가르쳐주시면 혹시나 시험 범위랑 연계가 돼서 나오기 때문에 이걸 가르쳐주시는 건가? 단순히 지적 호기심이라고 하죠. 학문적 호기심으로 인해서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시험에 나올 것 같으니까 물어보고 이렇게 된 게 나는 너무 화가 나는 거야. 내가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수학이 너무 재밌어서 영재학급에 들어가겠다고 했어요, 부모님한테. 시험 쳐가지고 돈 내고 영재학급을 다닐 정도였어요. 너무 재밌어서. 근데 학년이 올라갈수록 고등학교에 오니까 다들 입시에 미쳐있고 수행평가 영 점 몇 점 깎이는 거에 너무 슬퍼하고 진짜 대학과 직결돼 있다는 그런 부담감과 압박감? 내 지적 호기심을 충족해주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싶은데 대한민국의 현실은 그렇지 않고 사회가 원하는 인재상이라던가 뭐 학생을 이렇게 평가할 방법이 시험이라는 것을 통해서 가장 편리한 방법이라는 건 알겠어. 근데 나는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는 거잖아요, 사람이. 근데 자꾸 날지도 못하는 닭한테 날아보라고 하고 수영도 못하는 원숭이한테 수영을 해보라고 하고, 아, 어쩌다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지만 수학 채점을 하고 갑자기 이렇게 철학적인 생각과 마음에 담아두고 있던 이야기를 해버리게 되었어요. 아무튼 내가 푼 거는 다 맞았다는 거에 의의를 둡시다. 논술형 같은 경우에는 세분화시켜서 선생님들이 최대한 후하게 주시려고 하시겠죠? 후하게 주시려고 하실 텐데 가채점할 때는 최대한 빡빡하게 채점하세요. 이거 조금만 틀려도 다 틀린 걸로. 그렇게 해야 나중에 점수 이렇게 사인할 때 헉, 뭐야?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나왔네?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채점을 해서 지금 굉장히 심각한 점수가 나왔는데요. 괜찮습니다. 저와 같은 처지에 있으신 분들 이 영상을 보셨을 수도 있고 저보다 훨씬 공부를 잘하시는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셨을 수도 있고 또는 입시가 한참 남은 중학생이나 초등학생 친구들이 보셨을 수도 있겠는데요. 너무 성적만으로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마밀리님이 아니시라면 혹시 그 영상 밑에 설명란 밑에 구독 버튼이라고 있어요. 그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와 가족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밀리로 들어와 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고요. 아무튼 네, 뭔 얘기했지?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